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일러스트레이션 페어에 다녀왔어요. 작년에는 취소가 됐었거든요. 올해는 다행히도 다녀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 입장권도 아직 떼질 않았는데, 아, 떼기 좀 아쉬운 거 있죠. 제가 그래서 페어에서 어떤 걸 구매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맨 처음에 구매한 건 제일 첫 이유 중 하나인 디어타운. 디어타운 작가님 부스가 입구 앞에 바로 있어서 바로 갔고요. 진짜 많은 분들이 <laughs> 많이 계셨어요. 인기가 아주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서 가자마자 일단 저는 저번 통판에서 구매를 못했던 이십 종 세트부터 받았고요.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페어 갔을 때 스탬프가 있더라고요. 우리 애기들, 애기들 스탬프가 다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따로 찍지는 않았고 그냥 스티커만, only 스티커만 열심히 샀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제가 구매를 하면서 노리고 있었던 부스러기는 구매를 못했어요.
아, 안 돼!
좀 토요일 분이 다 품절됐다고 하셔가지고 작가님한테 여쭤봤죠. 어, 그러면 혹시 통판에는 부스러기 판매하시는, 하시는지 여쭤봤더니 다행히 또 이번 통판에 부스러기 판매하신다고 해서 아, 그럼 괜찮아요 이러고서 나머지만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어떤 거 샀냐면 엽서에서 계피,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엽서는 총 세 종이 있었고요. 전 그 중에서 계피를 구매했어요. 계피 구매하고 이거 신, 신상 중에서 이십 종 세트, 그리고 또 나머지 낱개로, 낱개에서 제가 갖고 싶었던 애들 이렇게 몇 개 골라가지고 따로 또 담았고, 이거는 부스에 있던 작가님 명함 챙겼어요. 너무 귀엽죠? 여기 명함에다가도 이렇게 도장을 찍어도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이건 스크랩 하려고 따로 챙겼고, 그리고 패키지로 같이 구매했던 명함실. 명함실 딸기는 두 개 사고, 이게 아마 농장일 거예요. 농장은 아마 하나 샀어요.
어차피 귀여우면 또 통판에서 살 거니까. <laughs> 그러면 이십 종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좀 오랜만에는 아니지만 제가 요 근래에 사실 한국 작가님 거 스티커를 많이 구매를 안 해서 좀, 아, 내가 조금 다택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 이렇게 다녀오니까 너무 흥분되고 너무 신나는 거예요. 너무 신났어요. 너무 재밌어. 와, 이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이거 진짜 귀엽더라고요. 아, 너무 귀여워. 이게 하나하나마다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 이거 현장에서 이 브라운 컬러는 이천 원이고 핑크 컬러가 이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네, 마음 같아선 그냥 세트를 두 개를 살까 했지만 <laughs> 난 또 통판 살 거야 하면서 그냥 몇 개만 더 낱개로 구매를 하고, 어, 근데 이십 종 세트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 애들이 되게 똥똥해졌어요. 뭔가 인형이라고 치면 솜이 넣, 솜을 빵빵하게 넣은 그런 느낌으로 애들이 좀 똥똥해졌어요, 진짜. 그쵸? 이게 기존에 있던 애들하고 조금, 조금 달라요. 그래서 완전 조금 리뉴얼된 모습? 이라서 음, 너무 귀여워. 기존 것도 귀여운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이십 종은 이렇게 있었고, 여기서 제가 추가로 더 구매한 거, 짠! 추가로는 이렇게 더 구매를 했어요. 제가 원래 이거 작가님 거 구매할 때 세트를 어떻게 구매를 하냐면, 이렇게 기본으로 이렇게 일 세트가 있잖아요. 일 세트가 있으면 여기에 전 큰 캐릭터가 좋으니까 명함실을 하나 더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하거든요, 평소에. 근데 제가 지금 저는 이거 하나가 있길래 스트립으로 두 개 있던 그 세트로 같이 구매한 줄 알았어요. 근데 구매를 안 했네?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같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이 귀여워. 그리고 스탬프. 스탬프 같은 경우는 세 개 입에 세트로도 있었는데 저는 제 최애인 먼지, 먼지를 구매했어요. 귀엽죠? 진짜 귀여워요. 아직 새 거예요. 찍지 않아서. 근데 이거 쓸 수 있을까? 아, 쓰면 귀여울 것 같긴 한데 아, 아, 언제 한번 다꾸에 한번 쓸게요. <laughs> 지금은 못 쓰겠어. 아까워서. 얘네도 한번 빠르게 뜯어볼게요.
이거 포장할 때 담아주신 덤들은 이렇게 나왔고요. 음, 다 귀여워. 두 번째로 구매한 작가님은 바로 바로 옆에 페가콘 작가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틴케이스. 이거 틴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 판매하신다는 글을 보고서 진짜 너무 갖고 싶어서 제가 문의 드렸어요. 어, 작가님, 이거 작가님이 조금 늦게 나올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말에 가면 구매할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봤더니 금요일부터는 판매 가능하시다고. 그래서 아, 나는 주말에 가니까 하고 <laughs> 기다렸죠. 아, 페가콘 작가님 거는 처음 구매했어요. 근데 역시 맛집답게 아, 일러스트레이션이 진짜 다 너무 이뻐. 어쩜 그 소녀들이 다 그렇게 이쁘죠? 전 그래서 이제 조각 스티커 중에서는 얘를 이 모양 이뻐서 이걸로 하나만 구매를 해봤거든요. 네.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뷰티풀해 그냥. 아, 진짜 뷰티풀해. 제가 열심히 다니면서 이번에는 좀 적게 소비를 하자. <laughs> 말도 안 되는 웃긴 소리지만 좀 적게 좀 소비를 해보자 하고 가봤고, 꼭 구매하고 싶은 작가님 위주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저 노마님. 노마 작가님은 진짜 제가 한번 꼭 가서 구매를 하고 싶었던, 그리고 구매를 하면서 사인을 받고 싶었던 작가님이어가지고 제가 파일을 안 가져가서 살짝 구겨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거 작은 미니 포스터 사이즈를 구매하면서 사인도 요청을 드렸는데 사인을 해주셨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실시간으로 바로 사인을 해주셔서 사실 뒷면에 해드릴까요? 앞면에 해드릴까요? 근데 너무 고민되는 건데 작가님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앞면에다 해달라고 그랬고, 엽서로 이렇게 또 하나 같이 구매를 했어요. 진짜 그림 보고 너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거 뭘까요? 아! 지옥상점! 지옥상점 작가님 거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총 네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이 두 가지는 정상품이고 두 가지는 B급이에요. 근데 B급인데 제가 보니까 B급이라고 하시는데 왜 B급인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한 세트에 네 장이 들어있는데 천 원이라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왜 B급이지? 비-, 이해를 못하겠어. 음, 이것도 B급이라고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서 얘도 같이 구매하고, 이렇게 두 개 정상품으로 귀여운 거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지옥상점 작가님 거를 구매를 하면서 발견한 처음 본 작가님이 계시는데 수프효과라는 작가님이세요. 근데 그냥 지나가다가 다꾸로 활용하신 거를 봤는데 너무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가 걸 크러쉬한 이런 느낌의 일러스트도 너무 좋아서 키치하고, 그래서 작가님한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었나? 아무튼 근데 어, 저 이렇게 하나씩 주세요 <laughs> 라고 진짜 뭔가 풀, 뭐 한 장씩 구매하는데 뭔가 flex한 느낌으로 아 이렇게 하나씩 저 주세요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 구매를 하면서 바로 지옥상점 작가님 부스로 달려갔죠. 이거 같이 사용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쫙 맞춰서 다꾸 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구매를 하고, 저 진짜 근데 많이 안 샀어요. 왜 이렇게 많이 안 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별냥이와 친구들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스티커도 되게 뭔가 따스한 느낌이 있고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이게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작가님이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거기에 세트가 여섯 종류였나? 실 스티커가 한 여섯 종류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두 종류를 구매를 했어요. 너무 귀여워 얘네. 그리고 작가님이 덤도 이렇게 주셨어요. 명함이랑 동수, 도무송이랑. 근데 이거 스티커 이거 실수인데 되게 동화적 느낌이 이제 수채화 너무 예쁘잖아요. 수채화 느낌 이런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예뻐. 구매한 거를 이제 보니까 아 진짜 너무 조금 샀다. <laughs> 예전에 비해서 많이 조금 적게 샀네요. 그래도 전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이번에 이렇게 일러스트 페어를 너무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재작년에는 진짜 아, 서울페만 해도 아, 가, 가야지 가야지 갔는데 막상 가서 너무 힘들었는데 작년에는 아예 못 갔거든요. 가봐야 뭐 다꾸페? 많은 작가님들을 실물로 뵙고 뭐 스티커나 뭐 이런 작품들을 눈으로 보니까 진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저의 이 찐, 찐, 찐 행복한 텐 느껴지시나요? 저 이제 이걸로 얼른 <laughs> 다꾸도 해봐야겠죠? 그러면 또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